저는 에이프릴 세컨드에서 기타를 치고 믿기 힘들겠지만 음, 제 나이가 들면 뭘? 뭐야네 안녕하세요 저희 에이프릴 세컨드에서 노래하고 있는 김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에이프릴 세컨드에서 듬직함과 드럼을 맡고 있는 조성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프릴 세컨드에서 베이스 기타와 막내를 맡고 있는 문우반이라고 합니다 아, 네. 네. 안녕하세요 저희 에이프릴 세컨드는 밝은 음. 에너지를 갖고 있는 팀이라고 i 서 i l a 지팀이라라고 a r 합니다 공연 때 오시면 저희 에너지를보실수있 있을 예요아 저희는 애플 세컨드잖아요. 팀을 4월 2일날 만들었어요. 2010 활동을 막 시작한 건 2013년부터인데 2012년에 결성이 된것 같아요. 유치한 것 같기도 한데 이제 너무 늦어서 바꾸고 싶어서 바꿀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애플 세컨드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, 아아르마에서 그 저랑 같이 알다가 이제 베이스 치는 친구가 비었을 자리가 비어가지고. 얘기를 듣자보니까 좀 싸가지가 없는데 베이스는 좀 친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 <laughs> 친구 영입하고 또 들어오고 나중에... <laughs> 어? 그때 안 들어왔으면 어디서 게임이나 하고 있을텐데 <laughs> 뭐... <laughs> 나 아니었어 <안 웃음> 지금 다 빌빌거리고 있어 지금 안녕하세요 <웃음> 샐러드를 준비했습니 저희는 이제 블루베리로 만든 가든 샐러드라고 하고요. 드시길 바라며 수니다 감사합니다. 먼저 맛있게 드시고요. 새우 버거 준비해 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새우 버거는 매장에100% 수제 버거로 만들고요 네. 통통하지? 네. 그리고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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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구마칩이랑 같이 곁들여주시면 맛있나새우 먹는 거 알지? 새우 <laughs> <나 웃음> <세우버 웃음> 먹는 거 알지, <웃음> 진짜? <웃음> 내 거야? 와 비주얼 폭이다 와, 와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이거? 아, 와. 와. 그거다. 그거다. 그라탕. 그라탕. 아. 와. 일단 우선 왼 오른쪽에 있는 거는 에그 베네딕트라는 메뉴. 베네딕 이나까라는 브레드 위에 연어 베이스 그리고 베이컨 아, 베이스. 수란이랑 노란색 폴란다이즈라는 소스로 이제 마무리를 한 그런 장난 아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프렌치 토스트라는 메뉴고요. 네. 그리오시라는 계란물로 적신 토스트에 우와. 계절 과일로 마무리를 한 프렌치식 토스트입니다. 가지라 탕은 이제 안에 보시면 수란이 들어있어요. 기본적으로 미트 소스로 만든. 가지 브라탱이고요 아니 수완들 고 가지 튀긴 가지로 이제 좀 가지 못 드시는 분들도 잘 <두> 드실 수 있게. 확인 가지 시바 네, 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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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야겠네. 가지 시바 잘 먹겠습니다. 아 예. 수. 네 물론 좀 힘들었던 기억도 있는 것 같아요. 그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노력하는 거에 비례해서 뭔가 보상이 있으면 좋은데 사실 음악이라는게 그렇지 않으니까. 그반비례로갈 때도 있거든요. 그럴 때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럴 때만 좀다 잡고, 좀잘돼라고 항상 아, 다 잡고는 편인 거 같아요. 자, 그러면 짠번에 여자들 짠하슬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하긴 그게 공연하기 전에 싱글 하나 내고 싶어요. 계획으로는 싱글 하나 내고, 올해 중에는 또 EP CD로 찍혀나온 EP 앨범도 하나.

소름돋는 중 어지러워 너와 춤추는 밤에 언제 잠들었는지도 몰라 고집스럽게 너만 찾게 돼 너의 은장빈이 기분 어려 oh, yeah. 가득 닦아, 가그 닦아, 가다 닦아, 가득 닦